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캄보디아 사태, 진짜 이게 지금 세상에 드러나고 밝혀지면서 지금 하나둘 정말 극악무도한 짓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아, 좀 전에 영상에 올렸던 그 열두 시간을 걸어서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서 유일한 희망의 끈, 음, 대사관을 방문해서 도움을 요청했는데 시간이 안 된다라고 거부했지 않습니까? 근데 더 경악스러운 것은 가족들이 한국 경찰한테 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그런데 당시 경찰은 구, 구체적 확인 없이 아드님이 납치된 게 아닌데 거짓말을 하는 것 같다라며 도움을 주지 않았다는 것이 또 드러났습니다. 이게 지금 현지에서는 현지 대사관이, 한국에서는 한국 경찰이 이렇게 문전박대를 해버린 이런 경악스러운 끔찍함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어쩌면 이 캄보디아 사태에 관련해서 이 정부가 이런 식으로, 이 경찰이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에 관련해서 우리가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어떻게 우리 국민을 외면한 공권력, 국가의 기관을 우리가 방치할 수 있단 말입니까? 정말 끔찍합니다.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? 얼마나 고통스럽고 두려움에 떨었겠습니까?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일한 희망의 그 빛에 다가갔는데 그 빛이 꺼져버리고 문을 닫아버렸다면 어떻겠습니까? 그리고 유일한 희망이었던 경찰의 요구인데 그 경찰이 이것을 거부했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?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현실이라면 우리나라 이 현실을 뒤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정말 끔찍합니다. 여러분들 많은 의견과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